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죠? 오늘 김 목사 같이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게 하신 감사합니다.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마음판에 잘 새겨지고 또 그 말씀대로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또 평강과 축복이 가득한 삶 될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늦게 날 스토리텔링 두 번째 시간 같이 한번 나눔 갖겠습니다. 제목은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40세가 넘었던 앉은뱅이는 미문에 앉아 구걸한 지가 꽤 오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기만 해도 얼마나 동냥을 얻을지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저 사람은 그냥 지나갈 거야. 저 사람은 1,000원 정도 주겠군. 저 사람은 동전 몇 개는 던질 것 같아 등 예측하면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돈을 많이 줄 것 같은 사람이 지나가면 가장 슬픈 목소리로 저는 어제도 굶었답니다. 도와주시지 않으면 오늘도 굶게 된답니다. 제발 한 푼만 주세요. 라고 애절하게 말합니다. 앉은뱅이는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오는 베드로와 요한을 발견했습니다. 아무도 그들에게 관심 갖지 않았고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앉은뱅이의 직감으로도 베드로와 요한은 그냥 평범한 사람 같았습니다. 그래서 큰 기대하지 않고 불쌍한 앉은뱅이에게 한 푼만 줍쇼 라고 외쳤습니다. 앉은뱅이 외침을 들은 베드로와 요한은 가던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앉은뱅이를 향해 투벅투벅 걸어갔습니다. 앉은뱅이는 앞으로 다가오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저 사람들 왜 내게로 걸어오지? 혹시 대박을 가져다주는 사람들일까라고 생각했다가 아니야, 생김새로 보나 옷차림으로 봐선 전혀 아닐 것 같아 라고 체념했습니다. 어느새 앉은뱅이가 앞까지 다가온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라고 말했습니다. 흠칫 놀란 앉은뱅이는 이렇게 큰 소리를 치다니 정말 대박을 주려는 건가? 무엇을 주려고 저렇게 큰 소리 칠까 하며 기대에 찬 눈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이라고 말하자 앉은뱅이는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별 볼 일 없는 사람일 줄 알아봤는데 역시 내 예감이 틀리지 않았군이라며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하면서 앉은뱅이 오른손을 잡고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40여 년이나 앉아만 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다리에 힘줄이 생기고 굳어졌던 뼈가 풀렸습니다. 내가 일어나다니. 그러나 그런 일어난 자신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그는 걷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 이리저리 뛰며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모두가 아니, 저 사람은 미문 앞 앉은뱅이 아니야? 맞아. 그런데 어떻게 걷고 뛰지? 라며 놀랐습니다. 맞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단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성전 미문 앞에서 날마다 구걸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미문을 통과해 성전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걷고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금과 은이 아닌 예수님의 능력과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아멘. 네, 암송 구절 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아멘. 앉은뱅이의 나이가 얼마나 되었나요? 네, 40세라고 나오죠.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에게 무엇을 보라고 했나요? 네, 우리를 주목하여 보라 이렇게 얘기했죠. 베드로 요한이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떻게 하라고 말했나요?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씀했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뻘떡 일어나 뛰며 걸으며 하나님을 찬양했죠. 자리에서 일어난 앉은뱅이는 어떻게 했나요? 네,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했죠. 많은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어떻게 했나요? 깜짝 놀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앉은뱅이에게 금과 은보다 중요한 어떤 능력이 나타났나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들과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베드로 요한에게 그냥 평범했던 거죠. 뭔가 엄청난 뭐가 나타날 것 같다 해서 기대가 없었던 것 같고요. 베드로가 우리를 보라고 했을 때 앉은뱅이는 무엇을 얻을 것을 기대했을까요? 큰 소리 치는 거 보니까 뭔가 큰 도움을 줄 것 같은 그런 기대했다고 나오죠. 베드로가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이라고 말했을 때 앉은뱅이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많이 실망했다고 나오죠. <laughs> 그럴 거면 그냥 지나가지 왜 또 보라고 했을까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베드로의 말을 앉은뱅이는 어떻게 받았을까? 아무 생각 없이 받았겠죠. 오, 그런 게 있나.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다리가 펴지고 걷고 뛰게 되었을 때 앉은뱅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깜짝 놀라면서도 너무 기쁘고 또 감격스럽겠죠. 난생 처음으로 미문을 지나 성전에 들어섰을 때 앉은뱅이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그래도 여기서 많은 도움을 받겠지 기대도 했을 거고.
아, 성전에 들었을 때 다 나서서 들어간 거네요. 아, 그러면 너무 막 뿌듯했겠죠. 들어간 사람들만 봤는데 이제 자기가 들어와서 찬양한다는 게 이런 나라 다 있구나. 어쩌죠. 예수님 처음 믿었을 때 그런 기억이 생각해보면 너무 큰 기쁨과 감격이 있었죠. 앉은뱅이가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본 사람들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네, 많이 놀랬죠. 아, 정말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능력도 보게 된 것에 놀랐을 것 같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위력에 대해 말해보세요. 40년 동안 한 번도 걷지 못한 어쨌든 신경이나 세포가 다 굳어있을 그 뼈마디나 근육과 세포를 다 살려주는, 그래서 걷고 뛰게 할 수 있는, 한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그동안은 남을 구걸해서만 살아야 했던 그가 이제 스스로 뭔가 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었던 거죠. 또 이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두 발의 힘을 준 거고, 에스겔의 마른 뼈가 살아났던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공급하신 힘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거죠. 아동부 교재 보면은 이야기를 읽고 깨닫거나 느낀 점 써 있는데, 네, 너무 반전의 반전인 거죠. 베드로가 요한이 나를 보라 했을 때 이 앉은뱅이에게는 뭔가 기대감이 있었는데, 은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했을 때 절망했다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이끌 때 막 벌떡 일어난 거 보고 아, 너무너무 큰 감격인 거죠. 네, 너무 한 인생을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집니다. 다른 질문들은 앞에 질문들하고 많이 비슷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힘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힘, 구원과 영생과 평안과 기쁨과 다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이름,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에 비밀을 이런 찬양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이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죠. 네, 오늘도 잘 승리하시고 더 열심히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조시간 감사합니다. 오늘도 큐인묵상 함께 하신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서 뛰며 걸으며 하나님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 그런 하나님 놀라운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이런 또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영혼들에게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옵고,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을 축복합니다.